어, 어. 메이플이요, 메이플. 네. 메이플이요.
이건 우리들의 취업을 향한 이야기다.
반갑다. 나 작년에 보고 또 오는 사람이지.
너 입만 이래서 취업은 하겠어? 사는 목표가 뭐야?
너는 이제 곧 실습 들어가는데 일 학년 동안 대외활동 하나도 안 하고 뭐 했냐?
그러게, 일 학년 때 시간이 없었던 것 같기도 하고.
여기 봐봐. 어, 메딕힐스. 김민서? 여기로 연락해.
어? 너 김민서라고 기억하냐?
야, 일어나.
너 공부 되게 열심히 하는구나.
너는 공부 좀 해.
갑작스러운 참가 원서에 당황하지 않았나 모르겠다. 우리 같이 스터디했었는데 아마 기억하지 못할 거야.
생각이 날 것 같기도 해. 메딕힐스 지원해줘서 고마워. 몇 가지 규칙만 지켜줬으면 좋겠어. 활동 잘 참여하기, 지각하지 않기, 그리고 착각하지 않기. 다시 한 번 더 말하는데 나 너 안 좋아해.
또닥또닥이라는 말, 기분이 좋아져.
또각또각이라고 썼는데 난독증 있냐?
너 그래도 활동할 때는 열정적이구나.
아, 그럼 당연하지. 내가 어떤 사람인 줄. 나는 좀 활동을 잘하긴 해.
혹시 기회가 된다면 올해 여름방학에 만날 수 있을까?